잘 보자.
네.
3차 함수지.
네.
그 다음 분모 어디로 가요?
0이요.
분자는 0으로
0으로 가야.
가요.
가야 한다는 의무가 생기지.
네.
그래서 F sin 파이 F0 맞습니까?
네.
이게 뭐다?
0이요.
sin 무슨 파이가 0이야?
정수.
어이구 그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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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왜?
네.
됐어?
네.
자, 그 다음 또 하지 남았죠?
네.
빨리 이제 극한의 의미 찾으러 가야겠지.
네.
아이, 정한되면 로피탈도 쓰시고.
네.
근데 이거는 요 공식을 쓰겠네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sin x는 1이다.
네.
sin 파이 fx 이걸 변하게 만들 수는 없으니까. 맞나?
아, 네.
오, 잠시만. 그러면 파이 fx를 들어가겠지.
네.
맞냐?
네.
오, 그럼 안 되죠.
오.
이러면 안 되죠.
네.
뭐가 안 되는데? 설명해봐.
네. 어떻게 없어요?
아, 그냥 쌤이 무의식적으로 계속 옮겼는데요. 이게 대체되는 거 맞났죠?
네.
맞나?
네.
이게 다른 모양으로 대체돼도 돼요.
네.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 동그라미 친 놈들이 서로 뭐 하면서 모양이 같으면서 그 놈도 0으로 가줘야 돼.
네. 오.
요 놈 0으로 갑니까?
몰라요.
아.
모르죠?
네.
아, 그럼 대체가 안 되는데? 어? 그래? 그래? 대체가 안 되는데? F0이 0이라고 단정 지을 수 없잖아. 0으로 가는 놈들이 아니잖아, 맞지? 그래? 그래, 또 만들어 볼래?
네.
그래도 만들어 볼래?
네.
해보자. 그럼 얘는 x분의 파이 fx가 되는 게 맞겠죠?
네.
그렇다면 이건 좀 당황스럽네. 이건 좀 당황스럽네. 아, 이거는 이거 답장 꼭 보셈.
네.
이건 좀 당황스럽다. 내 머리가 안 돌아간다. 그럼 남아있는 방법 하나는 이거밖에 없다. 로피탈, 합법적인 로피탈.
네.
합법적인, 우린 실전에서 로피탈 쓰면 되지.
네.
0분의 0꼴 나왔잖아, 그래도.
네.
그리고 미분 가능, 미분 가능 맞잖아.
네.
로피탈 쓰면 돼.
네.
근데 이거를 합법적인 로피탈은 분자가 복잡하면 뭐하기? 치환.
네.
그러면 gx 안 되죠. hx. 됐나?
네.
그럼 h0이 0인 거 맞잖아.
네.
그럼 h prime x가 뭐다? 아니 뭐라노? h prime 0의 미분계수 정의가 0이다.
0이다.
그래서 얘는 hx를 요로 잡았으니까 미분하게 되면 코사인 파이 fx
네.
X.
곱하기
F
Prime X.
거기에 이제 x의 1분의가 되겠죠. 1분의.
네.
그럼 거기에 극한을 다시 한번 씌우면 f prime 0 곱하기 코사인 파이 곱하기 f0이 되지.
F0. 네.
근데 정수지.
네.
아, 정수 파이는
네.
코사인 정수 파이는 1이거나 마이너스 1입니다.
네.
됐어?
네.
근데 다행히 그게 결국 0이 나왔으니까 얘가 플러스 1이든 마이너스 1이든 상관없어요.
네.
그래서 얻어올 수 있는 건 f prime 0이 0이다라는 걸 찾아올 수 있어요.
네. 네.
알겠습니까?
네.
아, 좀 찝찝하네. 아우, 찝찝해라. 꼭 해주셈. 답지 봐주셈.
네.
공부하셈.
네.
자, 그러면 우리는 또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건 극대값, 극소값이 있다네.
네.
그러면 그래프 개형은 이거네.
네.
그 중에 하나가 뭐네?
0.
X는 0일 때네. 우린 이 힌트 하나만으로 fx가 극값을 가진다고 말할 수 없었거든.
네.
근데 극값이 있다네. 그럼 둘 중 하나가 0이네.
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딱 네모 박스. 아직 곱은 못 썼긴 했지만 그건 나중에 차차 쓰는 걸로 하고 그 다음 줄이 이제 마무리되는 끝인 것 같습니다.
네.
잘 보세요. Fx 그래프 모르지?
네.
근데 이게 반복된대. 맞나?
네.
딱 구간의 길이 1만큼 0부터 1까지는 fx 그대로 따라 쓸게.
네.
근데 그게 어떻게 된대? 1마다 반복이래.
반복. 네.
그런데 연속이래.
네. 네.
존나 많이 했어 솔직히. 그걸 여기 엮어야지. 잘 봐.
네.
Fx의 그래프 그래 케이스 나눌 수 있어. 여기가 0일 때 여기가 0일 때 나눌 수 있어. 근데 그렇게 안 할래. 우리 이게 반복되는 놈 이게 주기함수잖아.
네.
이게 1만큼 반복된다. 근데 연속이 돼야 된다며.
네.
그러면 0 넣었을 때랑 1 넣었을 때랑 같다.
네.
선생님 여기 0 못 넣어요. F0이랑 F2랑 같다고 말한 거죠 지금 방금. 연속이 되려면 Fx가 반복되는데 fx가 1마다 반복되는데 연속이 되려면 이 0이랑 1에서 연속이 되려면 이런 식으로 돼야 될 거 아니야.
맞네. 네. 네.
F0이랑 F2랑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네.
맞아?
네.
그러니까 여기 1 못 넣는데요? 하지 말라고.
네.
어차피 이 모양 어떻게 될 거야? 계속 반복될 거 아이가.
네.
맞냐?
네.
그럼 F1이라고 단정지어도 돼야 안 돼? 연속이니까.
돼요.
되지. F0이랑 F2랑 뭐 해야 돼?
같아요.
그러려면 여가 0 있으면 안 된다고. F0이 여기 있으면 F1은 여기 있잖아.
네.
그래서 F0은 어디 수밖에 없네.
1, 2, 2, 네.
뭐. <laughs> 말을 해라.
왼쪽이.
여기가 0이지.
네.
여기가 뭐래고?
1.
1이라고. 아, 그럼 끝났네. 요 극값 가진 놈이라 해가지고 몇 대 몇.
2대 1이요.
아, 여기는 몇이야? 아이고 재밌다.
3분의
2분의 란다. 아이고야 재밌다. 항상 긴장감을 놓지 못하게 하네. 됐나?
네.
그럼 fx도 식 나오나 안 나오나?
나와요.
완벽하게는 안 나오겠죠.
네.
자, f prime x식으로 시작합니다. 최고차항 계수 몇이 이게?
물.
문제 집중 안 하나?
어, 27.
27.
네.
그리고 극값 가지는 곳 x, x 빼기 3분의 2.
아, 네.
맞냐? 전개하면 27x제곱 빼기 18x.
네.
적분하면 fx는 9x 세제곱 빼기 9x제곱 플러스 c.
네.
그리고 c는 정수. F0 정수.
아, 네.
됐지?
네.
그럼 남아있는 힌트 극값 찾을 수 있음.
아, 네.
되게 쉽지?
네.
F3분의 2가 극소값 맞나?
네.
얘는 어차피 C가 될 거고.
네.
3분의 2 집어넣으면 9 곱하기 27분의 8 빼기 9 곱하기 9분의 4 플러스 C가 되고 C 빼기 3분의 4가 될 거야.
네.
그러면 F0 극값 F0C 이거 두 개 곱하면 뭐죠?
5요.
5다. C제곱 빼기 3분의 4C는 5다. 3C제곱 빼기 4C 빼기 25는 0이다.
네.
1, 3, 3, 5 마플.
오.
아, 그래서 C가 정수여졌구나.
오.
이해 갔어?
네.
그럼 다 끝났죠?
네.
FX도 찾았지요?
네.
그럼 뭔디? 쉣. 쉣.
음.
아, 이거 진짜 쉣이네.
아.
왜 또 뭐, 또 왜 또 지 혼자 또 이거 상상했다 뭐.
아니에요, 아니에요.
또 이상한 거, 또 태클 건다. 또 태클 졸라 건다 또.
아니, 아니에요.
아, 여기까지 어쩐지 쉽더라.
음. 음.
열받게 한다는 거지. 근데 이것도 알아놔야죠. GX식 감히 정리할 수 있습니까 너희가?
음.
GX식 너희 감히 정리 못해요.
네.
왜? 야, 겨우 정리해도 0부터 1까지다.
네.
겨우 정리해도 0부터 1까지 fx식이다.
네.
맞지? 방금 찾은 거.
네.
그게 이 모양이 계속 반복되지만 식은 반복되나?
달라요. 아니요.
그렇다고 얘가 주기함수 오케이. 근데 요 놈은 주기함수야?
아니에요.
개쉣인 거야. 나눠야 돼. 다 째야 돼. 0부터 1xg 플러스 1부터 2xg 이것도 답지 보세요.
네.
2부터 3xg 3부터 4xg
음.
보고 4부터 5xg 다 째야 돼.
네.
그리고 요 자리엔 fx 집어넣을 수 있지.
네.
여기 fx 집어넣을 수 있어.
네.
요 자리도 그냥 요 자리는 아 헷갈려라. Gx는
마이너스 1.
Fx 플러스 1이죠.
아, 네.
5.
아, 내가 헷갈리냐? 자, fx 이렇게 fx가 계속 반복되지.
네.
fx 반복되지. 이게 fx지.
네.
이건 fx를 뭐 한 거야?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시킨 거지.
1만큼.
이 식은 맞지?
아, 네.
미안하다. 됐나?
네.
그 다음 이것도 f 이만큼 평행이동시킨 거 보시겠죠?
fx 빼기 네.
f x 빼기 3. 여기는 f 이거 미적분이지만 치환적분 쓰지 않습니다.
x 빼기 3. 네.
수투로 보겠습니다. 뭐 넣고 싶어? x 대신에.
X 플러스
X 대신에 x 플러스 1 넣고 싶어. X 대신에 x 플러스 1 넣는다는 개념이 뭐야?
X축 마이너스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네.
그러니까 구간이 0부터 1까지로 바뀌고 x 대신에 x 플러스 1 대입하고 fx가 되는 거야.
네.
이해 가셨습니까?
네.
그 다음 플러스 x 대신에 x 플러스 2 넣는다.
네.
그런 발상으로 똑같이 0부터 1까지 x 플러스 2 fx.
네.
됐어?
네.
일단 다 쓰고 생각하자.
네.
나도 당황스럽네. 0부터 1까지 x 플러스 3 fx.
네.
그 다음 0부터 1까지 x 플러스 4 fx.
네.
자, 그렇게 되면 이거 0부터 1까지 xfx, 요 xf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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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fx 보여?
아, 네.
5개. 0부터 1까지 xfx는 5개.
네.
그 다음 남는 것들은 뭐야? 남는 것들은 1fx, 2fx, 3fx, 4fx.
네.
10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
네.
이해 가요?
네.
이렇게 하는 게 맞을 듯. 쌤도 당장 기하적인 부분이 생각 안 나네요. 근데 이게 맞거나 아니면 좀 더 간단한 발상이 있거나 여태까지가 너무 쉬웠으니까 이렇게 줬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됐습니까?
네.
네, 그럼 여기 구간이 그래도 쉬워요.
네.
여기가 9x 4제곱 빼기 9x 세제곱 플러스 3x거든요.
네.
그럼 요거 같은 경우는 5분의 9 빼기 4분의 9 플러스 2분의 3이 됩니다. 정적분하면.
네.
거기에 5배입니다.
네.
그 다음 이것도 그냥 바로 하면 이거 여기 들어가겠죠, 요놈이?
네.
요놈이 들어가겠지? 그러면
4분의 9.
4분의 9 빼기 3 플러스 3이 됩니다.
네.
그럼 거기 몇 배?
10배.
자, 그러면 9 빼기 4분의 45 플러스 2분의 15 플러스 2분의 45. 맞냐?
네.
네.
자, 그럼 이거 계산하면 2분의 60, 30이지.
네.
네.
39죠.
네.
됐습니까?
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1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1이죠.
네.
아.
됐나?
네.
이거 계산하면 28이죠.
네.
4분의 112요. 그럼 4분의 111이요. 115.